그래서 요 개월수에서 터미타임을 하는 게 앞으로의 네발기기나 앉기를 연습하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백현진입니다. 인터넷에서 터미타임이라고 정보를 검색해 보시면 정말 자료가 너무 많이 나와요. 뭐 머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팔꿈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엉덩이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많이들 좀 어려워하세요. 지금 이 자세가 맞나? 아, 이 정도 해도 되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저한테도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터미타임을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사실 터미타임은 이거 하나만 알면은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것만 아셔도 집에서 터미타임 시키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터미타임을 딱 한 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터미타임은 아이가 배를 대고 엎드려 누워있는 자세를 터미타임이라고 말을 해요. 이 자세가 왜 중요하냐면 엎드린 상태에서 고개를 들면서 중력을 이기는 경험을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대근육이 발달을 하려면 적당한 외부 자극이 필요해요. 근데 가장 좋은 자극은 바로 중력이에요. 중력을 이기고 머리를 들고 몸을 조절하는 것이 대근육 발달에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중력에서 가장 잘 운동할 수 있는 게 바로 터미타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터미타임을 강조하는 건데, 우리 아이들이 고개를 조절하고 앉고 네발기기 하려면 터미타임이 필수가 돼요. 어, 이렇게 중요한 터미타임 제대로 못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터미타임을 제대로 못하면 목 근육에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사경이나 사두가 생길 수가 있어요. 터미타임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척추가 연결돼서 움직이는 움직임이 약할 수가 있고요. 이 척추 움직임이 약해져서 골반의 움직임이라던가 근육의 발달들이 전부 지연이 될 수가 있어요. 터미타임을 하면서 손으로 지지해서 내 몸을 지탱해 보게 되는데, 이거는 소근육을 발달시켜요. 그래서 터미타임을 제대로 하지 못한 아이들이 소근육이 많이 약해서 뭐 조작을 못한다거나 작은 물건을 잘 잡지 못한다거나 손에 힘이 잘 안 들어간다거나 이런 문제를 볼 수가 있어요. 앉거나 네발기기 하거나 걷기 같은 중력을 대항해서 대근육을 써야 되는 움직임에서 약화가 일어나서 스스로 앉지 못한다거나 네발기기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거나 이러한 대근육의 문제점들도 보일 수가 있어요. 또 터미타임은 집중력도 발달시켜 주는데요. 우리가 엎드린 상태에서 머리를 조절하고 두 눈으로 장난감을 바라보면서 시각적인 집중력과 시각적인 발달이 이루어져요. 그런데 터미타임을 어려워하는 아이들은 머리가 기울어져 있거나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어, 이러면 두 눈의 시신경이 발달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눈이 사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시각적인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들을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
터미타임은 일 개월서부터 육 개월까지는 꾸준히 해주셔야지 목 가누기, 앉기, 네발기기 같은 기능들이 잘 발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터미타임을 제가 오늘 일 개월서부터 육 개월까지 얼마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일 개월이에요. 이 시기는 엎드림에 익숙해져 보는 시기예요. 아직은 우리 아이가 터미타임에서 머리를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체중이 볼로 가 있게 돼요. 몸은 모아져 있고 엉덩이는 들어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아이는 코가 눌려서 숨이 막히지 않기 위해서 고개를 간간히 들어서 반대쪽으로 돌리는 정도의 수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일 개월에서 이 정도 머리를 조절하지 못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반응이고요. 어, 그럼 일 개월에는 터미타임을 어떻게 시켜줘야 되냐? 이때는 엄마 몸 위에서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일 개월에는 이렇게 엄마 몸 위에 편안하게 아이를 앉히시고 엄마가 몸의 각도를 살짝살짝 뒤로 조정하셔서 아이가 고개를 살짝살짝 들어봐서 옆으로 넘기는 이 정도의 경험이면 일 개월의 터미타임은 충분합니다. 자, 다음은 이 개월인데요. 이 개월에는 머리를 살짝 들어보는 시기예요. 사십오 도까지 살짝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체중이 가슴 아래로 가게 돼요. 그리고 팔꿈치는 어깨보다 뒤로 빠져 있게 돼요. 그래서 이 개월수에서는 머리를 사십오 도 정도 들고 있다 그러면은 잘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아이가 이 개월이 됐는데도 머리를 아직 사십오 도까지 들어올리지 못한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팔꿈치를 몸쪽으로 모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에 손을 올려서 엉덩이를 살짝 내려주세요. 그러면서 머리를 같이 살짝 들어주시면 아이가 사십오 도까지 머리를 쉽게 올릴 수가 있어요. 이 개월 시기에는 하루에 이, 삼 분씩 총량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되도록 매일매일 터미타임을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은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은 머리를 가운데 세울 수 있는, 고개 조절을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이때는 머리를 아이가 사십오 도 이상 구십 도까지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팔꿈치는 어깨 아래로 지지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명치에 체중이 실리게 돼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삼 개월에서는 터미타임 할 때 본격적으로 머리를 조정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이가 삼 개월인데 아직 팔꿈치 지지를 못하고 머리를 구십 도까지 들지 못한다면 어떻게 도와주시냐면요. 벌어져 있는 아이 팔을 팔꿈치 아래까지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엉덩이에다 손을 얹고 머리를 구십 도까지 들게 도와줍니다. 이때 앞에서 볼 수 있는 장난감이나 뭐 엄마 아빠가 놀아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삼 개월이 됐을 때는 하루에 오 분씩 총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의 터미타임 시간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은 사 개월이에요. 사 개월에는 고개 조절이 완성이 돼요. 삼 개월에 시작한 고개 조절이 사 개월이 되면은 완성이 돼서 더욱 단단하고 안정이 생겨요. 그래서 사 개월의 터미타임의 특징은 머리는 구십 도까지 들어지는데 더 단단해지고요. 팔꿈치는 구십 도로 똑같이 유지되면서 몸이 더 들려서 아까 명치에 갔던 체중이 복부 중앙까지 내려오게 돼요. 이 상태에서 유지하는 시간이 더 길어지면서 고개를 돌려서 옆을 볼 수 있다는 게 사 개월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터미타임을 하실 때 구십 도로 유지한 상태에서 옆에서 장난감을 보여주고 옆에서 부르면서 고개가 좌우로 돌아가는 걸 유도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 개월 수준의 터미타임이 어려운 아이들은 음, 이런 천을 가지고 말아서 겨드랑이 아래다가 놔주세요. 이렇게 받쳐주는 것만 해도 몸을 들어 올리기가 훨씬 수월해지면서 고개를 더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고개를 안정적으로 조절하게 된 뒤에 양옆에서 장난감을 보여주셔서 고개를 천천히 양옆으로 돌릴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이런 사 개월에는 터미타임을 한 번에 오 분에서 십 분씩 총 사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은 오에서 육 개월이에요. 오에서 육 개월의 터미타임의 가장 큰 특징은 팔을 끝까지 펴서 손으로 체중을 지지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손을 지지하면서 손의 소근육이 발달하게 되고요. 어깨랑 목 근육이 훨씬 더 강하게 돼요. 오 개월, 육 개월에서 팔을 끝까지 펴면서 몸을 쭉 펴요. 그러면서 체중은 골반으로 가게 돼요. 이러면서 팔 근육하고 엉덩이 근육하고 많이 많이 강화가 되기 시작해요. 엉덩이 근육은 이후에 앉기라던가 네발기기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 개월수에서 터미타임을 하는 게 앞으로의 네발기기나 앉기를 연습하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 거예요. 또 오, 육 개월의 특징은 엎드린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뻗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시기의 터미타임은 앞에 장난감을 놓아줘서 아이가 한 손으로 뻗어서 만지고 한 손으로 뻗어서 만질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오, 육 개월 터미타임을 할 때 체중은 골반으로 가게 돼요. 근데 체중이 골반에 지지를 하지 못하면 엉덩이 근육이 자라지 않기 때문에 아이가 몸을 들어서 골반에 체중 지지를 못한다 라고 하면은 또 어깨 아래다가 이렇게 수건을 받쳐 넣어 주셔서 높이를 높여서 체중이 엉덩이 쪽까지 갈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좋아요. 한 번 할 때 십에서 십오 분, 하루에 육십 분 이상씩 터미타임을 충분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요.
어, 그리고 하나 더, 사경이나 조산이 있을 때는 목 근육의 치료를 꼭 선행하신 다음에 터미타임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목이 약한 상태에서 터미타임을 너무 과하게 하다 보면은 어깨가 고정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더 근육 발달은 늦어지게 되니까요. 사경이 있거나 조산인 아이들은 목의 검사나 평가 그리고 치료를 꼭 받은 후에 터미타임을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터미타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터미타임은 영유아 시기에 중요한 기능이니까요. 꼭 숙지하셔서 집에서 많이 반복시켜 주시고요. 혹여나 터미타임에서 지금 어려움을 좀 겪고 있다라고 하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터미타임에 대한 궁금증이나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것들을 댓글로 달아주셔서 같이 공유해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